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여러분은 사람은 잘 변하지 않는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볼 때마다 우리는 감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놀라운 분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살던 사울만 보더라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인지 생각하면 할수록 감탄이 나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며 감옥에 가두던 사람이 복음을 전한다니 정말 보고도 믿기 힘든 일입니다. 사울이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하자 그동안 사울을 알고 지내던 사람들은 몹시 당황합니다. 그들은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에게 어떻게 했고 무엇 때문에 다메섹에 왔는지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사울의 변화를 보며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어 역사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못하시는 것이 없는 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 복음을 전하자 사울과 뜻을 같이 했던 사람들은 사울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삼 절은 여러 날이 지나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했다고 말합니다. 결국 사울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의 손을 피해 다메섹 성을 빠져나와야만 했습니다.
서울 베이직교회를 담임하는 조정민 목사님은 방송국 기자 출신입니다. 조정민 목사님은 늦은 나이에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요. 예수 믿기 전에는 아내가 예수 믿는 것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아내가 매일 새벽마다 교회를 가자 사이비나 이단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취재하러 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던 사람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예수를 반대하던 사람에서 예수를 증거하는 목사로 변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고 조정민 목사님 자신조차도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사울 역시 유대인이요 바리새인으로 살면서 그리스도인에 대해 적대적인 태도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사울 자신조차 예수를 믿게 될 줄 몰랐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볼 때 복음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미지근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족을 보며 마음이 답답해지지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 주시면 복음의 증인으로 뜨거운 믿음의 사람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우리를 절망으로 이끌고 갈 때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실이라는 현상이 아닌 하나님이 이루실 내일을 기대하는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안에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변화될 확률이 영 퍼센트인 사람, 아니 마이너스인 사람도 백 퍼센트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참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참으로 놀라운 분이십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변화될 가망이 없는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분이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도 인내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